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I 회고록 서비스를 위한 React 개발 환경을 구축해 볼 시간인데요. 저희는 Visual Studio Code를 이용해서 React 개발 환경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글에 Visual Studio Code라고 검색을 해서 Visual Studio Code를 다운받아 주시고요. Visual Studio Code는 아이디이로 코드를 수정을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텍스트 에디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Node.js를 설치할 텐데요. Node.js를 구글에서 검색을 해주시고 Node.js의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Node.js는 자바스크립트를 저희 컴퓨터에서 돌릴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일종의 runtime 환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Visual Studio Code와 Node.js 설치가 완료되셨나요? 그러면 Visual Studio Code에서 Explorer 탭에서 우클릭을 통해서 Open in Integrated Terminal을 열어보면 터미널의 창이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node version을 출력을 하면 버전이 잘 출력이 되시면 Visual Studio Code와 Node.js가 잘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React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npm create vite latest my gpt diary 라고 일단 입력을 해보면요. Vite라는 걸 이용해서 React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몇 가지를 물어보는데요. 저희는 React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JavaScript 라고 선택을 하면 이제 여기서 어떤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경로로 이동을 할 텐데요. cd my gpt diary를 통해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코드 점이라고 입력을 하면 해당 디렉토리에 Visual Studio Code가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터미널을 열어주시고요. npm install을 한번 할게요. 저희가 package json 안에 설치해야 될 패키지들이 아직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설치를 완료해 주시고 위에 새로 고침을 한번 하면요. 이런 node modules라는 폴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패키지들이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npm run dev를 이용해서 Vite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localhost 오일칠삼에 뭐가 떴다고 얘기가 나오네요. Command 혹은 컨트롤 이용해서 클릭을 해보면 새로운 창이 나오고 이렇게 React 어플리케이션이 하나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카운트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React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해 보았는데요. 저희가 추후 이제 설치해야 될 패키지들을 미리 설치하고 넘어갈게요. Command C 혹은 컨트롤 C로 Vite를 잠깐 종료시키고 npm install styled components랑 그리고 antd 그리고 antd design 아이콘을 설치해 볼게요. 다음 명령어로 설치하면 되고요. 이제 설치가 진행이 되고 나면 package json 안에 들어가 보면 여기 안에 styled component 그리고 antd 그리고 antd design의 아이콘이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